안녕하세요. 엘리사입니다. 보수 원로인 조갑제 님께서도 윤은 역적이고 국민의힘은 이적단체다, 이런 아주 표현까지 해가면서 비난하고 나섰는데요. 자, 이거를 보고요. 제가 국민의힘 해체될까라는 질문을 받고 올린 영상이 있었어요. 그게 거의 지금 거의 2주 가까이 되는 영상일 것 같습니다. 그때 제가 말씀드린 거는 해체까지는 아닐 것 같다. 그 보수라는 세력이라는 의미에서요. 국민의힘이라는 이름으로 갈지 그거에서 어떤 다른 모습으로 바뀔지 이것까지는 알 수 없지만 많이 떠나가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리고 세력적으로는 지금의 세력에서 훨씬 이제 줄어드는 수준으로 갈 거다. 거의 뭐 30% 이상은 이탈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소식을 접하고 좀 국민의힘이 지금 어떤 상황이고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보고 싶다 싶어서 카드를 다시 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국민의힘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거를 유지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다시 한번 타로 볼게요. 자, 국민의힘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자, 국민의힘이 어떻게 될까? 제가 지금 보고 싶었던 그 마음이 좀 카드에도 좀 답이 나온 것 같아요. 지금의 단계에서 지금 월드카드가 나왔습니다. 월드카드는 타로카드 메이저의 마지막 카드입니다. 어떤 것이 완성이 되고 끝이 날 때 많이 보이는 카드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 월드카드가 보여지는 거는 좀 완전히 고립돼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되어지기도 해요. 제가 지금 타로 마스터로서 뭐 타로는 마스터가 어떤 느낌을 받느냐 이 부분도 중요하니까요. 지금 무언가가 끝났다. 그리고 외부와 고립되어 있는 상황이다. 자, 그들의 마음을 보면은요, 굉장히 지금 솟아날 구멍을 만들어가기 매우 힘든 상태. 그렇지만 이 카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카드에는 지금 두 개의 컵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진짜 노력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자기들이 뭐 좀 팔다리가 됐던 뭐가 됐던 아닌 것들은 도려내고 결단을 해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어떤 본인들 스스로 좀 뭔가 이 석고 조율하는 모습이죠. 자기가 이제 다른 어떤 이 당 차원에서 보수 차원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이렇게 옮겨가야 되는 상황이기는 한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는 본인들도 알고 있지만 사실 이거 너무 늦었어요. 너무 늦은 게 이 바깥에서 공격해 오는 것도 좀 막아내기가 힘들고, 그리고 외부적으로는 지금 너무나 큰 사건들이 자꾸 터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타워 카드가 이미 나왔네요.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지금 열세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자, 지금 방해자의 모습으로는 Page of Cups, 어떤 어리석고 유치한 생각들, 이런 것들에 아직까지도 좀 다른 생각들을 하는 사람들이 이 순회로 있다는 것이 좀 문제인 것 같은데, 앞으로의 당 차원의 움직임에 있어서는 자, 4번 소드가 나왔습니다. 이게 어떻게 어떤 흐름, 자, 활기 있게 움직이고 자기들이 뭔가 펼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요. 내부적으로는요, 친한 사람들끼리 여전히 규합하는 모습은 있습니다. 뭉치고 이러는 모습은 있을 거다. 그거는 일부 어디 이제서 보수 이외에 다른 데도 갈 수 없는 사람들이 있죠. 이미 뭐 그 안에서 굳혀진 사람들이 어떤 자기들끼리는 고르고 있는, 우리끼리는 담합하자 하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손발이 묶여서 어떻게 할 수 없다. 그리고 지금 현재 자리에서 이렇게 월드가 떴다는 것 자체가 이미 국민의힘의 앞으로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남는다고 해도 뭐 이거는 전부가 다 없어지진 않을 거라고 봐요. 그래도 좀 남게 되는 사람도 있을 거다. 이렇게 보기는 하는데, 그렇지만 제가 그때 권성동 의원에 대한 것, 나경원 의원, 추경호 의원, 이 사람들 다 리딩을 한 번씩 했어요. 안 보신 분들은 보시면 좋겠고요. 이 사람들은 뭐 지금 원에서 국민의힘 그 의원 중에서 조금 그래도 이름이 있는 사람들은 좀 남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남기 어렵다. 그래서 소소한 사람들의 모임으로 어떤 보수의 유지 이런 것은 완전히 없어진다 이런 거는 아니고 남게는 되겠지만 국민의힘 당 자체로는 이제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런 좀 보수 원로까지도 등을 돌린 이 상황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들을 하고 있나 좀 대표적인 사람들의 마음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그래도 원내대표로 열심히 <laughs> 열심히 본인 딴에는 열심히 하고 계시는 <laughs> 권성동 의원, 예, 좀 아직 좀 저의 판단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자, 권성동 의원이 지금 조갑제 그 보수 원로 월간조선 조갑제 씨가 말한 그 역적이란 표현, 또 이적단체라고까지 지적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좀 볼게요. 이 사람은 아직 좀 정신을 못 차린 느낌이네요. 자기에 대한 그런 반성 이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진짜 우리하고는 어떤 뭐라 그럴까? 그런 이야기를 귀담아 들으려는 모습은 아닐 거라고 봅니다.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것, 그런 거에만 집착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완전히 이제 선을 끊는다 같은, 우리하고 그쪽하고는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는 모습이 있는데, 좀 볼게요. 진짜 속내는 무엇인가?
네. 와, 이거는 진짜 있잖아요. 이 사람은 고집스럽게 자기가 하려는 거 밀고 나갈 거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밖에서 진짜 이 올바른 보수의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뭐라고 하던 나는 너하고 이렇게 벽을 칠 거야. 네가 그러던 말던 내가 내 갈 길을 갈 거다. 나한테는 너무나 소중한 국민의힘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듯한데, 그리고 속으로는 이 조갑제 씨를 어떻게 생각하냐에 있어서는요, 이런 거를 얘기한 거에 대해서 너무 놀랬나 봐요. 깜짝 놀랬다라는 모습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 카드는요, 전갈자리의 카드, 흡혈귀의 카드인데 굉장히 원망하고 이럴 때 많이 나옵니다. 그런 말을 하다니, 그리고 말도 하기 싫어. 완전히 차단이야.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오히려 지금 놀랬다. 그리고 그런 말을 하다니 하는 자기가 오히려 배신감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사람은 권성동 씨의 속마음을 리딩을 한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또 나경원 의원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볼게요. 자, 나경원 의원은 조갑제 씨의 그 역적, 이적단체라는 이 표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이 나경원 의원은 이제 그래도 이 권성동 의원은 조금 뭐 무슨 뭐라 그럴까? 그냥 뭐 모르쇠 같은, 우리는 우리야 뭐 같은, 뭐 전혀 일절 듣지 않겠어. 다른 사람이 뭐라든 이런 느낌인데 반해서 나경원 의원은 조금 다른 사람들의 눈치나 그런 것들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남들의 눈치. 하지만 지금 이 사람은 이 안에서, 국민의힘 안에서 자기가 이미 어떤 세력을 닦아왔고 그 안에 친하고 이런 사람들의 이 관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거기서 벗어난다는 거는 생각하기 어려운 사람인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볼지라든지 남들이 어떻게 지내는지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신경이 쓰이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네, 나경원 의원의 마음에도 이런 카드가 보여집니다. 앞으로 여러 가지 좀 이게 꼭 이 감옥을 간다라는 의미로 나오는 모습은 아니에요. 뭔가 그거는 또 이분도 봐야 되겠지만 고립되고 갇히고 이런 일들이 앞으로 계속 있을 건데, 그러니까 이제 뭐라 그럴까, 이 윤 대통령이나 당에 관련된 사람들이 이렇게 될 거라는 거는 이 사람은 이미 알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 남들의 눈치를 본다든지 이거는 다른 사람들이 더 좋아 보일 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경원 의원은 어떤 비호라든지 이런 거를 받는 안에서 이 뭔가 이 나경원 의원 리딩한 거 있으니까 앞에 보시면 되는데요. 그 동영상 있습니다. 다른 사람, 힘 있는 사람한테 귀여움 받고 그 밑에서 일하고 싶은 사람으로 보였거든요. 그래서 조금 뭔가 또 다른 데로 기웃기웃 마음적으로 그런 마음이 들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내가 좀 여기서 나가서 딴 데로 둥지를 틀어야 되나? 라든지 다른 눈치를 본다든지 어떤 다른 어떤 조직이나 이런 것들이 더 좋아 보인다든지 그런 행동을 해야 되겠다고 슬슬 생각하고 있다든지 그런 마음이 있다. 그러면서도 원망하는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조갑제 씨에 대해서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지 하는 그런 원망의 마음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그리고 이 추경호 원내대표에 대해서는 저는 알고 있었다라고 제가 리딩을 했고요. 그 계엄에 대해서 그 계엄에 대한 정보가 들어가 있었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지금 이 사람은 좀, 뭐 이 사람은 굳이 리딩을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렇게 간단하게 권성동 의원, 나경원 의원 한번 봤습니다. 자, 국민의힘 진짜 남아있는 분들 잘 판단해서 하셔야 될 것 같네요.